네, 안녕하세요. 자, 여러분들 감기 조심하세요. 이번 감기 오랜만에 걸렸는데요. 예, 굉장히 심하네요. <clears throat> 자, 양해 부탁드리겠고요. 자, 테슬라는 이렇게 지금 수렴됐습니다. 이제 저점이 좀 한 번 더 올라갔고요. 자, 여기서 빠지지 않고 저점 방어했고, 고점에서도 저항이 보였고요. 이렇게 해서 많이 보이는 이게 내려왔다가 이렇게 수렴되는 그런 모습이고, 자, 이렇게 보시면은 요 120선의 저항을 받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조만간 돌파냐 하락이냐, 이게 이제 이슈고요. 그다음에 빠졌다가 반등이 약해요. 그러니까 확률적으로는 더 내려갈 확률이 있고요. 호재가 나오느냐 악재가 나오느냐 이제 그거에 따라 달라질 것 같고요. 근데 기본적으로는 하락에 따른 반등이 약하기 때문에 하락할 거다. 그리고 주봉의 모습을 보시면은 윗꼬리가 달린 큰 피레침 음봉이 나왔고요. 거래량이 꽤 많이 실렸고, 그래서 이 봉차트 패턴상으로는 고점이 나타난 거 아닐까 의심할 수 있어요. 요때처럼 요럴 때 이제 다 이렇게 음봉 윗꼬리, 이렇게 거래량 실리는 음봉 윗꼬리 그런 이제 나타나거든요, 이게. 자, 그래서 저기를 넘어갈 수 있을까? 아직 거리는 그렇게 멀지 않습니다. 한 번만 이렇게 쭉 뻗어주면은 가려면 갈 수 있는 상황이고. 자, 그리고 이제 빅 이벤트로 보면은 다음 주에 그 인도량 발표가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해가 바뀌죠. 그래서 해가 바뀌면서 시장이 이제 이렇게 크게 움직일 것 같고요. 그래서 그런 빅 이벤트들, 해가 바뀌는 이벤트, 또 그런 것들 대비를 하셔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1월에 이제 실적 발표가 있죠. 그리고 트럼프 대통령 그 취임식이 있고요. 그래서 취임하자마자 막 이것저것 막 할 것 같고, 다소 좀 그 정책이 좀 과격하고 파격적인 편이죠. 그래서 시장이 그거에 따라서 많이 이렇게 변동이 있을 것 같아요.
오늘 저녁에는 이제 단축 운영이 된다고 합니다. 예. 그리고 내일은 크리스마스로 하루 쉬고요. 예. 자, 그런 거 좀 지금은 이제 일정들 잘 체크하시고 차트의 어떤 그 추세 판단, 추세를 잘 파악을 하시고 이제 그렇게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아마 내년이 되면은 이제 추가 상승을 한번 했다가 좀 쉬어가느냐 아니면 바로 쉬어가느냐 이제 이런 게 어떻게 좀 드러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지금 나스닥에 보시면은 자, 이렇게 되어 있는데 22년도처럼 1월 달을 기점으로 해서 바로 1월부터 이제 해가 바뀌면 움직이거든요, 주식시장이. 그래서 여기 이렇게 보면은 항상 1월에 많이 움직이죠. 이렇게. 그래서 다음 주에 이제 해가 바뀌면서 주가가 그동안 많이 올라갔기 때문에 조정을 좀 갈 가능성도 좀 있어 보입니다. 예. 자, 요번 조정은 이 지수 차트로 보면은 지금 조정한 거에 비해서 반등이 상당히 괜찮아요. 여기도 한 번, 두 번 정도만 올려서 신고가 돌파를 해주면은 그냥 스무스하게 지나갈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 오늘 저녁 또 이 연휴 끝나고 더블판, 연휴 후에 그 더블판이 아마 분위기를 좀 좌우할 것 같아요. 그래서 요 며칠 굉장히 집중해서 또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은 주가가 이제 관성에 의해서 이 트렌드에서 벗어나지 않고 아직까지 진행 중에 있다. 예. 진행 중인 추세는 계속해서 진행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근데 이제 언제 꺾일지 모르는 거죠. 이런 긴 상승은 우리가 이제 주식 용어로 말하면은 음악이 흘러나오고, 자, 사람들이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음악에 맞춰 춤을 추면서 이렇게 돕니다. 근데 의자는 두 개밖에 없어요. 음악이 딱 끝나면 빨리 누가 먼저 빨리 앉아야 됩니다. 그럼 두 명은 못 앉죠. 바로 지금 요런 광경입니다. 예, 음악이 흘러나오면서 싹 가고 있는 거죠. 그러다가 어느 순간 음악이 딱 꺼지면 그때부터 막 이제 탈출이 시작되죠. 근데 음악이 흘러나오고 있는 와중에는 모두 다 여기서 빙글빙글 돌면서 막 이렇게 신나게 춤을 춥니다. 그런 모습이 아닐까 지금. 자, 오늘 목소리가 좀 안 좋은데요. 끝까지 봐주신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자, 즐거운 크리스마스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